오늘 아침 몸무게는 구십구 점 칠 킬로그램였다. 두 자릿수로 왔지만 방심하지 않는다. 오늘도 출근 전에 장을 보고 가게 와서 커피 한잔하고 가슴살을 먹을 때 질릴 수도 있으니 카레가루를 넣고 볶았다. 그릇에 양상추를 잔뜩 깔고 새우장 세 마리와 닭가슴살과 방울토마토, 계란 후라이 반숙을 해서 먹었다. 밥도 같이 먹었다. 밥은 저기서 절반만 먹고 남겼다. 그리고 에이스 과자 이거 하나 먹었다. 일을 다 하고 집에 간 뒤에 어시스트 풀업을 오십 번을 하고 눈에 띄는 댓글을 하나 발견을 했다.
깔짝깔짝 깔짝깔짝. 와, 깔, 깔짝깔짝 김깔짝 씨. 깔짝깔짝 깔짝깔짝.
덕분에 신경을 써서 푸시업 백 번을 했다. thruster도 오십 번을 더해주고 케틀벨 스윙을 백오십 번 해줬다. 그리고 잠시 나가서 지인들을 보고 물과 땅콩 네 조각을 먹었다. 술 마시고 싶었다. 한 시간 반 정도 떠들다가 집에 도착을 했다. 집에 와서 잰 몸무게는 백이 킬로그램였다. 이상이다.